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총 3개의 슬라임 언박싱 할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어때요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 제가 만져봤는데 이건 제가 이거 꺼냈거든요. 다 녹았어요. 이 색이 된 이유는 원래는 막 그런 막 이런 색 말고 막 다른 버전 막 슬라임 그거 있잖아요. 그거 색이었는데 이건 꽃이고요. 이건 장식품. 근데 너무 녹았으니까 제가 또 비누를 넣으면 또 슬라임이 뭉치거든요. 조금씩. 그래서 댕댕하게 만든 적도 있고 그런 적이 많으니까 일단 이걸 넣어봤어요. 일단은. 근데 전혀 안 된 거예요. 근데 이게 이 세 개 다 이렇게 액티가 들어있는 거예요. 일단 이래 그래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놓고 이제 이거 되살린 거예요. 계속 뭉치기 시작했어요. 일단은. 그러면 저 이거 이름 지었어요. 죽음의 슬라임. 이거는 소다. 아니, 레몬에이드 샤베트. 이거는 구름 슬라임. 왠지 구름이랑 왠지 닮지 않았어요? 근데 이것도 넣어서 그런지 소리가 좀 좋아요. 자, 일단 이거 꺼내보잖아요. 오, 안 꺼내줘. 짜잔. 이렇게 거의 생겼어요. 그래도 이쁘긴 이쁘잖아요. 비누를, 저 근데 이거 후회 안 해요. 왜냐면요. 색깔이 더 예뻐졌거든요. 저는 원래 이거 바다 슬라임을 사려고 했는데 좀 그라데이션 느낌이 안 나서요. 그건 포기했고요. 이거는 이 레몬은 원래 이 슬라임에 있던 거예요. 오, 이거 왜, 괜찮아요. 이게 좀 조금 달라붙긴 하거든요. 여기 좀 달라붙긴 했지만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다음. 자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오, 또 붙기 시작. 또 붙었어요. 근데 저는 슬라임을 한두 번 본 게 아니나요. 다음, 구름 슬라임. 이거는 원래 그거 있잖아요. 그거 다른 것도 저는 이거랑 이 핑크색을 조금씩 합쳐서 만든 건데 너무 예쁘잖아요. 여기 구름, 저 원래 구름빵이라고 지으려고 하다가요.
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요. 구름빵 같이 같잖아요. 그러면 좀 막 주황색? 노란색? 막 그런 영롱빛이 있어야 되는데, 아니, 그 빛이, 막 그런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구름으로 지었어요. 구름빵 했었는데 그냥 계란빵. 근데 여러분한테는 구름빵 맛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. 맛은 있어요. 근데 저는 두 컵 먹고 이제 그만 먹었어요. 제가 계란빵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거는 조금 괜찮더라고요. 전 이게 제일 예뻐요. 이거 그 핑크색 슬라임 거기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여기 핑크색 슬라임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죽음의 슬라임. 그냥 핑크색 슬라임이라고 할까요? 아니. 좀 죽음의 슬라임은 좀 아니니까. 이거 죽음의 슬라임 해도 되겠는데? 죽은 사람은 국가꽃이 가져다 준, 아니 그건 아니고요. 그 대신 레몬 있잖아요. 여기. 다음. 자, 이거는 이게 좋은 게 손에 안 달라붙어요, 이게. 다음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이거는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향이 나거든요. 다른 그거 슬라임은 다 안 나거든요. 안 나거든요. 근데 얘만 지금 레모네이드 이거 냄새가 나더라고요. 레모네이드 샤베트라 그런지. 소리 들리세요? 그리고 이게 제일 좋아요. 전 이거 할 때마다 너무 힐링이더라고요. 바쁜 고전! 에이, 실패했다. 다시 한 번 더. 진짜 막판, 막판, 막판. 마지막 판. 안 돼요. 아니, 아까 됐었거든요. 근데 전 똥손인가 봐. 나중에 이거 좀 다시 필요 없어질 때는 이거 다 섞기 할 거예요. 그러면 보라색이 되지 않을까요? <gasps> 더 좋은 것 같은데? 근데 이 꽃 때문에, 여기 꽃 때문에, 빠졌네. 열려버렸어요. 그러면 이건 무지카. 이거, 요거, 여기 꽃 때문에 조금만 어울릴 것 같긴 하네요. 아, 잠깐만. <gasps> 여기 또, oh my God. 잠깐만. 떼어졌나? 얘 떼어졌나? 그럼 여기까지. 안녕.